자, 103번에 보면은 거기 2 이상의 서로 소인 두 자연수 밑줄 쳐봐. 2 이상. 원래 모의고사 본문의 그 원문에는 이게 없어. 2 이상이라는 말이 없어요, 원래는. 근데 여기 추가한 거거든. 그래, 두 자연수 AB 대하여 모서리 길이가 이렇게 나온 거지. 모서리 길이가. 그 ABC 요거를 이용해 가지고 ABC가 아니라 AB. 현재 모서리가 이런 직육면체를 만든 거야. 만들었는데 이거를 썰어서 나누겠다 이거지. 썰어서 나누면은 몇 개냐면 12개가 되는데 12개. 그 12개의 모양을 어떻게 가겠다는 거냐면 각 모서리의 길이를 이렇게 막 더하기로 돼 있는 게 아니고 A 아니면 B 가지고 놀겠다 이런 얘기예요. 그럼 A 아니면 B 가지고 노는 사각형 모양은 4가지밖에 없는데 그 4가지가 이렇게 돼 있는 거야. 처음에는 전부 다 A가 돼 있는, 전부 다 A. 모서리가 A 또는 B니까 선택이에요, 선택. 그래서 전부 다 A인 게 있고 두 개만 A고 하나가 B인 게 있고 그 다음에 두 개가 B고 A가 하나인 것과 있고 마지막으로는 B가 전부 다 이렇게 있는 게 있다. 근데 하나 기억해야 되는 건 뭐냐면 아무리 그 녀석을 잘라가지고 분해해도 다시 모아놓으면은 부피는 똑같다는 거야. 알았죠? 쪼개서 나눠도 하나로 합치면 부피는 똑같다. 그래서 이 문제는 부피를 가지고 푸는 문제인데 부피는 가로 세로 높이를 곱하면 되는 거야. 요겁니다. 요거. 전개를 하면은 야 요거 하고 쉬는 시간까지는 아니지만 그 문제 풀게 한다니까. 도와줘봐. 집중력 흐트러지지 말고. 그래도 중요한 문제인데. 이거 다 전개하면은 이렇게 나오거든? 동류항끼리 모으면 이렇게 돼 있는 거야, 이렇게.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게 이거를 쪼갠 거야. 전부 큰 덩어리를. 어떻게 쪼갰냐면 요거 하나, 4개, 5개, 2개. 그래서 토탈 12개인 거야. 그래서 저기 색깔로 내가 칠해놨잖아. 그죠? 얘 다 부피라 그랬어. 야, 이거 부피로 치면은 어떻게 되냐면 요 첫 번째 부피는 A 세제곱짜리 부피가 되는 거야. 그죠? 두 번째 거 부피는 A 제곱 B야. 그 다음 세 번째 거 부피는 A B제곱이야. 그 다음 네 번째 거 부피는 B 세제곱이야. 이렇게 돼 있는 거야, 이렇게. 그러면은 여기 나온 게 뭐냐? 아, 저기 주황 색깔이 한 개가 있고, 그 다음에 A 제곱 B가 파랑 색깔. 파랑 색깔이 지금 앞에 있는 개수 4개가 있고, 그 다음 저기 초록 색깔. 초록 색깔이 A, B제곱이니까 얘가 5개. 그 다음 마지막으로 B가 요거 세제곱짜리가 2개가 있는 거야. 그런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어? 거기 보면은 직육면체로 나누었을 때 부피가 150인 직육면체는 5개다. 그러면 이게 뭐냐면 다 합쳐서 그게 부피가 나오는 게 아니라 이 모양들이 있는데 5개짜리 모양 하나를 가지고 봤을 때, 5개짜리 모양 하나를 봤을 때 부피가 150이다 이거야. 그럼 5개짜리가 누구야 색깔이? 연두색이죠? 맞아? 그래서 이 문제는 약간 국어 문제의 느낌도 좀 있는데 뭐 그래서 시험에 안 나오는 걸 수도 있어, 최근에. 워낙 태클이 많이 들어와서. 그러면 지금 초록 색깔 저게 5개짜리니까 저 블럭 하나가, 이 블럭의 부피 하나가 150이라고 하는 부피를 갖는다라는 이야기예요. 그래서 저 초록 색깔 블럭이 뭐야? AB제곱이잖아. 맞아요? 그럼 이게 뭐가 되는 거냐면 6 곱하기 5의 제곱 이게 하나 있고, 그 다음 원래 정답이 뭐가 있었냐면 150 곱하기 1의 제곱 이게 있었어. 근데 AB는 1은 안 된다 그랬잖아. 그러니까 B가 1이 되는 경우가 빠진 거야. 원래 모의고사는 얘도 정답이야. 원래는 얘도 정답인데 이게 모의고사에서 제외가 된 거고 얘 혼자 정답이 돼가지고 정리.